구독, 좋아요를 해주시면 호랑이 보살은 큰 힘이 돼서 좋은 번호 많이 많이 알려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합니다.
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어디에 누구신가요?
부산 해운대구에 사는 호랑이 보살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7월의 끝자락에 왔는데요. 중반이 또 지나가고 나니까 날짜가 생각보다 좀 빨리빨리 가는 것 같아요. 그렇죠?
그렇죠.
지금 선생님 1078회 영상을 찍을 건데요.
네네.
지금 생각나는 띠 어떤 거 있을까요?
마찬가지로 소띠 같네.
소띠.
네네.
소띠의 성향 어떨까요?
소띠 성향은 사업하시는 분들이 조금 많으실 건데, 근데 그 사업하시는 분들이 장사가 조금 안 되시는 분들이 계시면 간판에 불이 안 들어온다든지 아니면 간판이 좀 작다든지 이런 분들은 간판을 조금 바꿔가지고 사업을 조금 크게 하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 터에서 이렇게 밀어내는 것보다는 간판이 얼굴이 가게 자체의 얼굴이다 보니 간판을 좀 새거를 하든지 조금 모양새를 좀 바꾸든지 그렇게 하면 오히려 더 보이지 않고 흐르는 물처럼 좋은 기운에 사업이 더 잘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 소띠 중에 장사 안 되시는 분들, 고민 있으신 분들 위에 있는 전화번호로 일단 연락 한번 주시고요. 선생님 이제 저희 본론으로 넘어가야겠죠?
네.
1078회 번호 한번 불러주세요.
로또 번호는 개인의 사주에 따라 번호가 다를 수가 있습니다. 꼭 상담을 받아보셔서 로또 번호를 받는 게 좋으실 것 같고, 또 건강이나 사업이나 자녀 문제나 매매 문제 등등을 호랑이 보살한테 의논하셔도 상세하게 상담해 드릴 거니 상담 한번 받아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7번, 10번, 14번, 20번, 22번, 28번, 37번이 되겠습니다.
사람들은 이미 영상을 보고 번호만 딱 보고 끝났을 거야. 아마 껐을 거야. 이 영상을 보고 나서 <laughs> 껐을 거예요 지금. 자, 선생님이 생각하는 지금 오늘의 탑픽 번호 혹시 어떤 거 있을까요? 제일 좋다 생각하는 번호.
제일 좋다는 생각하는 번호는 22번.
22번. 선생님, 그 소띠도 지금 보면 아직 행운의 숫자를 아직 안 불러주셨어요. 소띠 행운의 숫자
그것도 7자가 들어가면 좋을 것 같아요.
7자. 알겠습니다. 선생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